이번에 강의하게 될 제4장은 바로 불령이라고 하는 말은 뭔 말이냐면 가득 차지 않는다라는 것은 바로 하늘이, 달리 말하면 도라고 하는 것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고 또 창조해도 끝이 없이 창조된다라는 말이 불령 두 글자인 것입니다. 가득 차버리면 더 이상 창조될 수 없는 것인데 끊임없이 창조된다라는 말을 유가의 말로 빌려 말하면 불령이라는 두 글자는 생생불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낳아주고 낳아주고 끝이 없이 낳아주는 바로 천지 창조의 생생불식 원리를 노자는 제4장에서 불령이라는 두 글자로 표현했던 것입니다. 가득 차면 더 이상 진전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해서 제4의 불령이라고 하는 것은 더 이상 할 수 없는 그런 가득 차지 않는다라는, 멈출 수가 없이 끝이 없이 진행하는 과정을 불령 두 글자로 표현했다라고 하면 될 것입니다. 먼저 원문을 봐보시면 도는 충이로되 할 때에 이 충자는 빌허자의 뜻이 되는 것입니다. 도라고 하는 것은 비어있지만 이라고 하는데 이 비어있다라는 말을 이해가 안 되실 적에는 북송 당시 성리학에 와서는 이 충자가 어떤 뜻으로 쓰인가 하면 충막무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충막무짐이라고 하는 거 이 뜻으로 이 충자가 쓰인 것입니다. 이럴 때 소위 성리학에서 말하는 충망무짐의 뜻이 뭔 뜻이냐면 이 충자는 비러자 뜻인 것입니다. 그리고 막자는 없을 무자의 뜻인 것입니다. 바로 이 대도라 하는 것은 비어있고 없는 것이어서 조짐조차 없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해서 충망무짐이라는 말로 태극과 무극의 원리를 설명하고 있는데, 노자는 여기에서 충망무짐이라는 글자를 한 글자로 표현해서 충자 하나를 쓴 것입니다. 그래서 도의 본체는 충이로되 비어있는 것이지만, 그래서 빌허자의 뜻이지만은 실제로는 도라고 하는 거 무의 세계이지만 마리자가 넘어가면서 도의 본체로 말할라 치면 무의 세계여서 조짐조차 없지만, 마리자가 역접으로 그러지만 용지혹불령하고 바로 이것이 사용되는 작용은 어떻게 될까? 그건 혹 가득 차지를 안 해서 끊임없이 작용이 생겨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작용이 차버렸다면 이것은 우주가 종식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이 그 작용은 가득 차지 않았기 때문에 쉬지 않는 것입니다. 멈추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가득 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도 유행하고 운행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이 마리자를 접속사로 사용하면서 본체와 작용의 관계를 말한 것입니다. 이 말을 바꿔 말하면 도라 하는 거 지극히 무의 세계로 앞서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천지재는 무성무취로되 하늘의 이치라 하는 거 소리조차 냄새조차 없는 바로 충망무짐의 세계이지만 모든 삼라만상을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용지 혹불용인 것입니다. 바로 이 대도가 사용되는 데는 혹 가득 차지 않고 끊임없이 이어지고 또 이어져서 멈춰지지 않은 거라고.
도는 무의 세계임과 동시에 도에 또 표현을 한다면 뭔 글자로 표현할 수 있을까? 도는 생략되어서 도라 하는 것은 연해여, 연못처럼 깊고도 고요한 것이어서 라고 말한 것입니다. 바로 이 노자 도덕경에서 사용되는 연못연자는 딱 두 가지 뜻이 있는 것입니다. 고요하다라는 것, 그리고 깊다라고 하는 것. 이게 연못연자가 비유사로 사용되는 두 가지 이유인 것입니다. 이처럼 도덕경에서 나오는 연못연자 모두 이 두 가지 뜻을 벗어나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도라고 하는 것은 연못처럼 고요하고 연못처럼 심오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연못연자 소개가 연못처럼 고요하다라고 하면 적연부동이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연못처럼 깊다라고 하면 불측입니다. 헤아릴 수 없는 경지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연해 두 글자는 역시나 뭘 말하고 있느냐? 도의 본체. 도의 본체라는 것이처럼 적연부동하고 헤아릴 수 없는 연못처럼 바로 고요하고도 깊은 경지를 가지고 있는데, 사만물지종이라, 바로 이것이 삼라만상, 만물의 모든 종주인 듯 싶어라 라고 합니다. 종주이다라고도 않고 이건 유도 아니고 무도 아닌 것처럼 글을 쓰려고 같은 사자를 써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얘기해 보시면 도충이라는 충자는 비로자 뜻인 것입니다. 도체는 지허라. 도의 본체라고 하는 것은 지극히 허한 거라고. 허즉대라. 앞에서 말한 것처럼 마음을 비우면 크듯이 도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바로 이 허즉대라는 것을 다시 더 부연 설명을 한다면, 유가의 말로 빌려서 말한다면, 대학에서 명명덕을 해석할 적에 허령불매 네 글자를 쓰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 허령불매 네 글자를 쓸 때 허와 령의 개념이 어떤 거냐면, 바로 허즉실이라. 비어있으면 채워지는데 바로 이 비어있는 자리에 채워진 것이 유가에서는 뭐라고 말했느냐? 바로 비어있는 마음에 본성의 이치가 채워져 있는 것이 뭐냐면 그게 구중인 것입니다.
수많은 이치를 갖출 수 있는 것이 비어있기 때문에 담아둔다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유가에서 말한 소위 허심주의, 우리가 후천적으로 마음을 비우는 것도 그러하려니와 본체도, 마음의 본체도 비어있기 때문에 거기에는 수많은 이치를 갖추고 있는 성품이 채워져 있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게 허즉대 개념인 것입니다. 비어져 있으면 왜 크느냐? 대즉 무소불용이라고, 크면 모든 물건을 용납하지 않은 바 없다라는 말을 딱 바꾸면 뭔 글자로 나오느냐? 구중리. 모든 사물의 이치를 갖추지 않은 바가 없다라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이와 같이, 자, 그래서 이 허즉실 개념을 가지고 마음이 비어져 있기 때문에 중리를 갖췄다고 하니까 맹자는 뭐라고 합니까? 만물이 개비여 알아. 모든 만물은 다 나한테 갖춰져 있느니라. 거기에 나자가 내 자신 속에서도 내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 개념을 갖다 여기다 결부시키면 만물이 모두 다 어디에 나에 있을까? 바로 도라고 하는 나에게 존재해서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도는 비어있는 것 같지만 모든 것을 낳아줄 수 있는 실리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고로기용이, 그래서 그 작용처로 넘어가면 능생만물하고 모든 만물을 낳아주면 꽉 차가지고 더 이상 못 써물 것 아니에요. 그럴 것 같지만 우불령이라 또한 가득 차지 않고 끊임없이, 앞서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불령은 생생불식법인 것입니다. 모든 것이 발생하고 또 발생하면서 끝없는 발생을 내는 것. 이게 불령 두 글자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천지 만물을 내면 한 번 내고 마느냐, 도가 천지 만물을 또 낳아주고 또 낳아주고 끊임없이 낳아주는 것. 이게 가득 차지 않고 빈 그릇처럼 끊임없이 천지 속에 삼라만상이 새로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도체라고 하는 거 없는 것 같지만 이와 같이 생생불식한 걸 보지 못했느냐라고 해서 여기에서 말한 것처럼 도의 본체와 작용을 찬탄한 말인 것입니다.
이 연이라고 하는 것은 이 깊을 심자로 여기 해석을 했는데 도체는 지연이라. 도의 본체라 하는 것은 연못과 같은 거라고. 그래서 중용에서도 바로 32장에서 중용제 32장에서 뭐라고 도체를 쓰느냐? 연년기연이요 그랬잖아요. 연연한 그 연못과 같은 바로 본원이야. 바로 이것이 도의 본체가 지극히 깊은 걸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연못이 깊기 때문에 지심무극을 해서 지극히 깊어 끝이 없기 때문에 밑바닥이 안 보이니까 뭐가 되느냐? 무망무짐이라. 이게 아득한 그것조차도 없고 조짐조차도 없이 무의 상태를 보일 수밖에 없다고. 고로 기용이 바로 도의 본체가 무짐과 무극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작용에 있어서도 무극과 무짐이 삼라만상 속에는 어디로 들어가 있을까? 삼라만상의 종주 개념으로 속에 주인공으로 주저앉아 있다 이 소리예요. 바로 현상의 보이지 않는 주인공으로 도의 본체는 현상 속에 모두 존재하는 거라고. 이와 같이 도의 본체라고 하는 거 끝없는 만물을 낳아주고 끝없는 삼라만상 속에 종주로서 그 이면에 존재하는 것이라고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도의 본체와 도의 작용을 찬탄하는 것, 그런 것입니다. 좌기예하고 해기분하며 화기광하고 동기진이라 라고 하는 이 구절은 노자 도덕경 제56장에 가면은 이 글이 네 구절이 그대로 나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는 착간입니다. 이 글을 빼버린 것이 오히려 앞뒤 문장의 접속이 원활한 것입니다. 이왕 써진 것이니까 다시 말씀드린다면 좌기애하고 그 날카로운 애봉, 그러한 것을 꺾어라 꺾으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말씀드린다면 마음을 비우고 그 뜻을 약하게 가져라고 했던 그 부분이 좌기애에 해당된 것입니다. 그 예리한 그런 의지와 강한 욕구, 이런 것을 꺾어버리고 해기 분하고 그 분난한 어지러운 욕심이나 재리나 명예에 관련된 그러한 것들을 풀어버리다 말하는 버리는 것입니다. 화기광하고 나의 그 빛나는 광명의 도덕을 묻어두고가 화자입니다. 우리 화강동진이라 하듯이 바로 나의 빛나는 덕을 묻어두고 그 티끌은 세속입니다. 세속과 함께 해야 하느니라. 그런데 이 구절하고 가운데가 앞뒤의 문장이 연결이 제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54장에 그대로 있으므로 이 구절은 착간으로 보고 빼버리는 것입니다. 도덕경에 물론 쓰여 있지만, 그래서 도는 중이로되 용지 혹불령하고 연해여 사만물지종이라. 그러므로 도는 어떤가? 담해여 사혹존하니 이렇게 글이 들어간 것입니다. 이렇게 도라고 하는 것은 담담해서, 이 담담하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아무런 조짐과 색깔도 없고 맛도 없는 세계를 말한 것입니다. 이렇게 담담하여 혹 있는 것도 같고 없는 것도 같나니, 그래서 혹 존재한 듯하니 오부지 수지자오, 나는 그것이 무엇인 줄을 알 수 없다라는 말을 누구의 아들인지라고 했지만 사실은 이것은 아들 자자 뜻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줄을 보시면 쉽는데 아들 자자는 같을 사자의 뜻이 있는데 수지자라는 말은 부지수사니 누구인 줄 알 수 없는 거라고 이런 뜻으로 있지 아들 자자에 큰 뜻이 없는 것입니다. 이게. 그러니 이것은 부지수사라는 말을 다시 더 해석하면 뭔 말이 되냐면 그 사람 어느 누구신지 모르겠다고, 누구신지 모르겠다고 할 때 하면은 부지수십니다. 수씨인 줄, 어느 누구인 줄 알 수 없다라는 말과 같이 오불지 수지자오 이 말은 나는 그 존재가 어떤 것인지 나는 알 수 없다. 바로 상재지선이로다. 상자는 뭔 뜻이냐? 만상, 삼라만상. 재는 뭐냐? 주재. 그러면 상재라는 말은 어떤 뜻이 되냐면 모든 현상의 주재자, 모든 현상 속의 주제의 여기에 앞전자가 나오니까 모든 현상의 주제가 있기 이전이니까 이것은 뭔 뜻으로 바뀌어져 보냐면은 재지선은 어떻게 해석이 되느냐. 모든 현상의 주제가 나타나기 이전의 세계라면 그것은 혼돈천지, 바로 미형시, 혼돈의 천지로서 아직 나타나지 않을 때, 선천적인 경계, 이러한 뜻으로 상재지선이 해석되고 있는데 이 상재지선이라는 네 글자가 해석하기가 애매한 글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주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방금 말한 대로 삼라만상의 주재자의 이전 존재, 이렇게 해석한 것이 있는가 하면 또 다른 학설 하나는 재지선을 닮은 존재이다. 이 말은 뭔 말이냐면 모든 만물의 주재 이전을 닮은 모습이다. 그럼 이 상자는 동사로 닮을 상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글은 간단하고 있는데 여기에 담담함이여 있는 듯하고 라고 하는 말은 뭔 말이냐. 담담함이라고 하는 것은 도체가 담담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부동 두 글자를 쓴 것입니다. 도체가 다면 부동하다고. 결국 문자만 바뀌었지 다면 부동이라는 말은 공자께서 말씀하신 적연부동이라는 말하고 다를 바가 없어요. 이게. 그래서 적연부동의 자리는 있다고 없다고 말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뭔 글자를 쓰느냐. 약존약망. 모든 만물을 낳아주는 입장에서 말하면 분명 뭔가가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이게. 그런데 눈으로 볼 수도 없고 귀로 들을 수도 없고 손으로 만질 수도 없다라는 입장에서 적연부동을 보면 그건 없는 것처럼 보인 것이에요. 그래서 약존약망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비유하면 사유사무란 뜻이에요. 있는 것도 같고 없는 것도 같다라는 상태.
바로 이것이 뭘 의미하고 있는가? 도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갖게 되냐면, 도라고 하는 것이 진리의 주자 주체, 진리의 주제, 이 입장에서는 모든 만물을 낳아주기 때문에 분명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시지불견이요, 보려고 해도 볼 수 없는 존재를 희, 드물이자. 아, 들으려도 들을 수 없는 것이 드물이자구나. 바로 이와 같이 보려고 해도 볼 수 없는 것은 희미할 미자, 들으려고 해도 들을 수 없는 것은 바로 드물 희자. 이것은 성색이 없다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으로 보면 없을 무자 뜻이 가까운 것입니다. 바로 이 점은 뭘 걸고 있느냐? 바로 이 점을 이해하실 적에는 노자를 가지고 노자를 이해하시는 것보다 유가의 성리학 논조를 가지고 보시면 쉬운 것입니다. 자, 이 부분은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가 하면 무위유요, 없으면서도 있는 것이고, 유위무라, 분명 유이면서도 그것은 무의 세계를 가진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논조를 가지고 있느냐? 일이이요, 유와 무는 합해놓으면 하나예요. 그러지만 나눠놓으면 둘이에요. 그러나 현상에서 보면 분명히 둘이면서도 이이 일이라, 둘이면서도 또다시 하나의 세계를 가지게 된 거라고. 바로 여기에서 유와 무를 쓰고 있지만 이것은 다른 글자로 딱 바꾸면 뭔 뜻으로 바뀌어버리느냐. 소위 본체라고 하는 무의 세계와 현상 작용이라고 하는 유의 세계를 무와 유로 표현했지만 이걸 유가의 성리학으로 말하면 뭔 글자로 바뀌어버리느냐. 이치자예요. 유의 세계는 이 기운기자예요. 바로 리와 기라고 하는 거, 이것은 리기는 불상리, 이치와 기운은 서로 떠날 수 없는, 분리될 수 없는 측면에서 보면 하나예요. 이게. 그러면서도 이기는 분명히 이는 이고 기는 기예요. 이건 분계설. 서로의 한계로 구분하면 두 개예요.
그리고 분명히 리와 기는 형이상과 형이하학으로 두 개의 존재이지만 서로 분류될 수 있느냐? 그건 분류될 수 없다. 그러면 2, 1, 둘이면서도 하나이다. 바로 이렇게 보면 유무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지만 유무의 개념을 본체와 작용으로 말하고 있기 때문에 본체 작용이라는 것을 유가의 학설로 말하면 리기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치이자와 기운기자. 이와 같이 보면 이치라고 하는 거 아무런 것이 보이지 않는 세계이지만 여기에서 끝없는 현상의 유의 세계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유는 유로서만 존재하느냐? 유의 속에는 반드시 유를 지배할 수 있는 현상의 지배자가 있어요. 그게 종이에요. 그게 내면의 주제가 있는 거예요. 이러한 논조가 노자 도덕경에 그대로 일치하고 있다고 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노자를 보시다가도 이해가 안 될 때에는 유사한 학설을 가지고 이해를 해서 노자는 노자대로 이해하고 유가의 성리학은 성리학대로 이해를 해 나간다면 두 학설이 서로 혼합되지 않으면서도 상호 보완적 관계에서 우리의 학문이 보다 더 깊이 있게, 보다 더 폭넓게 이해되리라고 생각한 마음으로 노자를 해석함에 있어서 성리학의 이론 구조를 인용해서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 장에 이어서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